이천십칠 년 사드 사태 이후 처음으로 중국 단체 관광객이 경남을 찾았습니다. 경상남도의 적극적인 현지 마케팅이 이룬 첫 결실인데 지속적인 성과를 이어가기 위해선 보완해야 할 점이 적지 않습니다. 김태석 기자입니다.
중국 관광객들이 사천 바다 케이블카에 오릅니다. 중국에서도 접하기 힘든 바다와 섬, 산을 연결하는 케이블카는 새로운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산둥성 웨이하이에서 온 관광객 열네 명으로 우리나라를 여러 차례 방문했지만 경남은 모두 처음입니다. 사박 오일 일정으로 창원국제사격장, 하동 쌍계사, 통영중앙시장, 거제 바람의 언덕과 외도 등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这里呢，就是感觉特别的舒服，特别的美。饮食方面，我一向特别喜欢吃韩国的食物，所以说也没有什么吃不惯，就吃的特别的好吃。
이천십칠 년 사드 사태 이후 경남을 찾은 첫 중국인 단체 관광객으로 경상남도는 산동 사무소를 활용해 중국 여행사 세 곳과 단체 관광객 경남 유치 협력 양해각서를 맺었습니다. 경상남도의 이런 마케팅 활동으로 지난 이월부터 대만 관광객 이백사십팔 명이 열네 차례 걸쳐 경남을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한국의 주력 시장인 중국, 일본, 미국을 안정적으로 관리하고 도약시장인 베트남, 대만 시장을 공략하여.
하지만 숙박지 인근에 쇼핑과 유흥을 할 곳이 없고 동선이 다소 긴 것도 보완할 점입니다.
쇼핑을 하기 위해서 부산에 갈 수밖에 없거든요. 좋기는 경상남도 현지에 면세점 있으면 그건 필수 코스잖아요. 중국 사람 무조건 쇼핑을 하거든요.
특히 중국 네티즌들에게 경남의 관광지와 먹거리, 쇼핑 문화를 소개하는 구체적인 홍보 전략 또한 필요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태석입니다.